어저께 본문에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이 차 포로귀환이었죠. 천칠백오십사 명이 이제 포로로 끌려간 지 백오십 년 만에, 백오십 년, 정말 긴 시간 아닙니까? 백오십 년 만에 돌아오는 명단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출발할 때 에스라가 무엇을 하느냐? 어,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이십일 절 보세요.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아주 큰 일을 앞두고 있어요. 내 힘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일을 앞두고 있어요. 그때 에스라가 했던 첫 번째 것은 무엇입니까? 행동은 기도하는 거였죠. 기도하는 거. 하나님께서 때로 자신의 사역을 맡길 때나 교회 봉사를 맡길 때에 내 힘보다 훨씬 더 과한 것을 맡기실 때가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인간이 그래요. 내 힘보다 훨씬 더 큰 걸 맡아야 기도해요. 능력이 한 백이십쯤 되는 사람이 교회나 어떤 하나님 사명 앞에 한 이백의 일을 맡았다 그러면 잠 안 자고 코피 터져가면서 일을 해서 해냅니다. 그 하나님 의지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이 능력이 백이십인 사람한테 뭘 맡기느냐면 한 만 이천 정도의 능력이 필요한 일을 맡겨요. 그러면 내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모세에게도 똑같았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맡기십니다. 어떻게 한 인간이 저걸 할 수 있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항상 맡기실 때는 항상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용해서 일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일을 맡겨요. 그런데 그 일 앞에서 아, 내가 잠도 안 자고 계획해가지고 해야지 하면 안 됩니다. 될 수가 없죠. 지금 조국을 떠난 천칠백오십사 명을 사 개월 동안 데리고 걸어와야 되는데, 그리고 성전 기명과 예물도 다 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고대 사회는요, 치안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적을 만날 위협도 있고, 오다가 전염병을 만나거나 풍토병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그럼 싹 다 죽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돌아올 수도 없고. 그 일 앞에서 에스라가 처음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이런 에스라의 영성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르고 평탄한 길 걷도록 해주십시오. 이거죠. 하나님, 우리가 이제 떠납니다. 하나님, 바르고 평탄하고 도둑 만나지 않게 하시고 큰 일 없도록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은요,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것부터 시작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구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소원 가지고 있는 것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먼저 이야기하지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나를 먼저 하나님 앞에 낮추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높아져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는 끝까지 시작 안 돼요. 낮아질 때 그때 은혜가 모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여정을 출발하고자 하십니까? 새로 어떤 일을 시작하고자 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죠. 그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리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거예요. 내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면서 시작하는 것. 이렇게 해서 천칠백오십사 명이 돌아오게 될 때에 에스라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에스라는 이 당시에 당시 왕에게 엄청난 신뢰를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떠날 건데 왕에게 마병과 보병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도 아마 충분히 얻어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라는 그걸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를 먼저 구해요. 이것도 에스라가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는 항상 마지막이 돼요. 하나님 최후의 수단. 하나님 그것보다는 처음부터 엎드리는 그 사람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엎드리는 사람. 마지막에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다 해보다가 안 되면 내 손을 들고 주께 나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이것보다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처음부터 엎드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최후의 수단입니까? 아니면 오직 하나님이 최선입니까? 이것을 돌아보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결과가 어떻습니까? 기도를 딱 하고 나서 이후의 결과가 이십삼 절과 삼십일 절이에요. 어떤 결과였냐? 기도했더니 이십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하나님이 기도한 그대로 응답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더 세부적인 게 삼십일 절이에요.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우리에게도 오늘날 너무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기도한 그대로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예루살렘까지 안전하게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추상적인 응답이 아니에요. 구체적인 응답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이 애매모호하게 응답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응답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응답하신 건가? 아니, 운이 좋아서 된 건가? 그렇게 응답하시지 않고요. 여러분, 기도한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아름답게 그렇게 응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 앞에 작은 것이라도 기도하세요. 내가 기도하는 것이 때로는 너무 내 욕심 같고 내 이기심 같고 속물처럼 보이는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하십시오. 뭐든지 구하라 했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알아서 결제할 건 결제하고 결제 안 할 것은 결제 안 하고 미룰 것은 미루고 no라고 하는 것은 no라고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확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 구체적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깊이 있게 기도할 수 있는 주의 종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가 이제 돌아오면서 사 개월 동안 돌아오면서 에스라가 사람을 세워요. 성전 기명, 그릇들과 예물들을 따로 이제 맡을 사람들을 세워서 데리고 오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십사 절이에요. 그때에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열두 명, 곧 세레뱌와 하샤뱌와 그의 형제 열 명을 따로 세우고, 너무 중요한 하나님 성전에 쓰일 기명들, 예물들은 따로 사람을 세워서 어, 가지고 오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맡은 사람들, 하나님 자신의 일을 맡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 그냥 홀로 나타나셔서 일하지 않습니다. 항상 사람을 세워서 일을 하십니다. 그 사람을 세워서 일하실 때에 맡은 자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 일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재정을 맡기시고 직분을 맡기시고 사역을 맡기시고 많은 것들을 맡기지 않았습니까? 이 맡기신 모든 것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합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성물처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성물과 같이 하나님이 맡기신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사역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마지막에는 돌아온 이야기예요. 돌아와서 이 사람들이 쉬었다가 바로 무엇을 시작하느냐? 예배를 시작합니다. 예배. 은혜의 마지막은요, 항상 예배로 끝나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의 마지막은요, 항상 예배로 끝나요. 예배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와서 새벽 예배하고 주일날 예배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 형식적이고 제도적 예배를 뛰어넘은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어제에 대한 감사예요. 어제에 대한 감사. 오늘 이 시간은 어제에 대한 감사. 그리고 동시에 내일의 순종을 준비하는 시간. 이게 예배예요, 사실. 돌아와서 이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겠습니까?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요. 그리고 이 은혜를 기반으로 해서 내일을 다시 순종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했겠죠. 예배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예배를 드리고 매일 예배 지향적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제에 대한 감사, 어제 하나님 인도하신 것에 대한 감사, 그리고 내일 순종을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감사 주간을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저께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에 대한 인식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을 왜 주셨느냐? 어제 있었던 일 감사하고 이 감사를 가지고 내일 순종해야지, 내일 또 순종해야지. 이게 예배예요. 이 삶을 하나님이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그 정말 에스라 목숨과 같은 천칠백오십사 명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야기죠. 오늘 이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낮아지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안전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는 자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추상적인 응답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응답 가운데 영광 돌리게 해 주십시오. 맡겨진 재정과 사명들 다 잘 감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 지혜와 힘 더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내가 잠들 때 마지막에 예배로서 예배자로 잠들게 하시고 내일 순종하는 자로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이게 오늘 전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힘을 얻는 귀한 주의 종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오늘 기도 제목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특별히 내일이 수능이죠. 수능. 우리 김도현 학생, 전혜인 학생, 그리고 전동현, 전혜리 이렇게 수능을 준비합니다. 우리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 최광현 선교사님께서 수술을 마치시고 회복 가운데 있는데 잘 회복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더불어 함께 기도하시고요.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